이만, 저 가격이 조금 올랐나, 올랐나 봐. 이게 고단백이야, 이게. 사모님 어떻게 고단, 야, 오이 두 개.
여기 담아, 여기 가방에다가.
오이 두 개 천 원, 오백 원. 있네. 아, 그 많은 분들이 다 어디 갔어? 이하를 먹고 사는 거예요?
그렇다고 봐요.
<laughs> 두나.
추석에는 그 아무
야, 이거 뭐.
여기는 청량리청과물시장 삼 번 출입구인데요. 여기부터 경동시장까지 과일과 야채류의 전반적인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과일 가게마다 가격 표시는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손님분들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복숭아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것으로 보이네요.
사장님, 이건 몇 킬로짜리예요, 이게?
어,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여기 십 킬로그램. 어, 이만. 저 가격이 조금 올랐나, 올랐나 봐. 아. 만 오천 원은 이거 몇 킬로예요?
요거 칠 킬로그램.
아, 칠 킬로그램. 세근 만 원. 이게 고단백이야, 이게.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좋다고 하시네요.
사모님, 어떻게 고단백이 어떻게?
식물성 고단백이에요.
아, 식물성.
식물성이에요. 예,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몸에도 좋고.
아, 이야, 그래요? <laughs> 하하, 고맙습니다. 어.
앞에 청량리청과물시장, 동서시장입니다.
이 번 출구 게이트구나. 이 번 게이트. 청과물 도매시장 이 번 게이트.
지금이 오후 한 시 삼십 분경인데요.
두 마리 만 원.
오늘은 손님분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질 않습니다. 오이 두 개 천 원
여기
야, 오이 두 개.
하네요.
담아, 여기 가방에다가.
오이 두 개 천 원이네? 야, 오백 원.
파프리카 오백 원 합니다.
얼마 없대, 저기 이제.
파프리카 오백 원, 오백 원.
블랙라벨 열 개 삼천 원 하네요.
자, 오이가 두 개 천 원. 자, 오이가 두 개 천 원.
대파 국산 한 단 천오백 원, 국산 파프리카 한 개에 천 원 합니다.
야, 이게 천 원이야? 국, 국산이다, 이거. 어, 야. 국산이 천 원이네요. 되게 싸네. 야, 뭐 싱싱하네, 그냥. 야, 싱싱하게.
고구마 순이 한 단 삼천 원 합니다. 물건을 구입하시면 저 안에서 계산을 합니다.
바다 된장어?
바다 장어가 안하고입니다. 안하고 중에서도 종류가 있죠.
아니면 가시, 가시 많은 거 아니야, 가시.
안하고도 가시 많고 바다 붕대 배다 사도 가시 많고 다 있어요. 가시는. 작업을 했냐 안 했냐 그 차이죠. 하나 팔천 원, 두 개 만 오천 원.
사장님, 이거 살았어.
다 살아있으니까.
아, 아, 예, 예, 예.
여기 노점에서도 파프리카 두 개에 천 원 하네요. 과일하면 이젠 복숭아가 대세인 것 같습니다.
사모님, 이게 딱딱한 거야? 물렁물렁한 거야?
아, 약간 말랑합니다.
아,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가져가요, 아저씨.
파인이 한 통 이천 원, 두 통 삼천 원 하네요. 종합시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 게이트. 꿀포도가 만 오천 원.
쟤는 배석이에요?
복숭아가 딱딱이든 말랑이든 모두 맛이 있어 보이네요. 저기 여주가 보이는데요.
아, 여주가. 혹시 이거 얼마씩이에요?
여덟 개가 한 바구니인데요. 가격은 만 원이라고 하시네요.
아, 만 원. 어, 몇 개야? 네 개, 여덟 개나, 여덟 개구나, 여덟 개. 어우야. 여주 만 원. 음, 마.
아, 서비스 하나 더 드릴게요. 자, 두 개, 자, 네 개, 아버지 여섯 개, 엄마 여섯 개, 이것도 서비스 하나, 오케이. 하나 서비스 이렇게, 그럼 일곱 개. 예? 아, 더, 더 넣었어. 하나 더 넣었어. 응. 이만 원? 어, 이만 원. 따로따로 담아드릴게, 따로따로. 어, 이만 원. 잠깐 내가 더 주겠어. 엄마 이만 삼 더 주겠어. 응. 드릴까요? 그럼 일곱 개지. 하나 서비스. 어. 만 원, 이만 원. 자, 두 개, 자, 네 개, 자, 여섯 개.
아니, 복숭아 사기 힘들어요, 어머니.
자, 잠깐. 엄마 이거 서비스.
비싸요.
엄마 이리 와요.
사장님, 이게 이제 삼백 그램이면 몇, 몇 개나 돼, 이거? 한 개 되나?
세, 어, 요거요?
예.
세 개, 네 개.
세 개, 삼백 그램에, 어우야, 크다고. 사갈까? <laughs> 어. 요즘에 닭, 닭 때문에 많이 나가는 거죠, 닭? 닭 백수 해먹냐고 이게 많이 나가는 거죠?
요거 육백 그램.
어, 어.
육백 그램이요.
카드 되죠?
아, 그럼?
아, 그럼 나 삼백 그램 하나만 주면, 예? 삼백 그램.
여기 써있잖아요.
어, 아, 그거 없어요. 그냥 카드로
다 됩니다.
오늘 맛있게 먹어봐야겠어요.
두나. 야, 이거 뭐, 먹음직하네요, 이게. 야, 야, 병어.
오징어 열일곱 마리에 만원 하네요.
아, 요건 이천 원이구나, 이게. 아, 이게, 이게. 요건 이천 원. 요거 만 원씩이에요? 아, 예, 한번 찍어 갈게요. 이렇게 해서. 절인 고추. 만 원. 두 개 만 원. 야, 이게 만 원씩이구나. 만 원. 한번 찍어 갈게요. 이게 만 원. 사모님 택배는 돼요? 택배. 아, <laughs> 그럼, 예. 어, 어. 없네.
여기는 시골 시장 골목인데요.
아, 그 많던 분들이 다 어디 가셨나?
그동안 완두콩, 강낭콩으로 유명하였지만 그 많던 손님들은 다 어디로 가셨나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 많던 사람들이 또 어디 갔어? 아유. <laughs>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가버리지? 없어 피서 갔나 봐요.
피서가 나온대, 진짜. 아유.
이젠 완두콩에서 빨간 고추로 진열을 하셨네요.
야, 이제 뭐, 콩이 없고, 고추만 있네. 고랑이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여름이다 보니 닭집에 손님분들이 조금 있어요.
다섯 마리에 만 원? 다섯 마리에 만 오천 원.
저 시골장 안에 손님이 많았었는데요. 저렇게 손님이 없어요.
길가에도 인천농장에도 손님이 별로 없네.
여기 이천농장 정육점에도 손님분들이 별로 없네요. 경동시장 안인데요. 손님이 없어요.
아, 근데 시장에 손님이 없어요.
날이 더워서 그래요.
날씨, 더, 날이 더워서, 아이고, 다 놀러 갔나? <laughs> 사장님 왜 시장에 손님이 없어요?
너무 더우니까 날이 뭐 오늘 삼십육 도, 내일 삼십칠 도, 팔 도, 구 도까지 간다니까 일요일까지.
예, 예. 아, 그럼 뭐, 뭐, 놀러 가신 거야?
아이고.
아니면 뭐, 다들 뭐, 왜 어디 가신 거야, 다들?
집에 계시겠지 뭐. 집에 있어 드신 어르신들은 오 분 이상 못 걸어 다니시죠.
아, 씨. 어, 아, 그래요? <laughs> 야, 이거 뭐.
돼, 돼, 돼.
일품장에.
자, 파프리카도 천 원이요. 자, 천 원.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